전 세계 콘서트장과 극장, 그리고 스튜디오를 장악한 사운드의 제왕, 바로 JBL입니다. 이 브랜드의 이름은 창립자 제임스 B. 랜싱의 이니셜에서 따왔지만 그의 삶은 성공만큼이나 비극적이었습니다. 랜싱은 이미 1930년대부터 알텍 랜싱 ALTEC 랜싱이라는 유명한 오디오 회사에서 일하며 음향 기술의 혁신을 이끌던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비전을 완전히 펼치기 위해 1946년에 회사를 나와 JBL을 설립했습니다. 랜싱의 목표는 간단했습니다. 가장 사실적이고 다이내믹한 소리를 구현하는 것. 그는 특허를 300개 이상 등록할 만큼 기술에 대한 엄청난 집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만든 스피커는 영화관과 음반 산업을 휩쓸며 JBL을 프로 오디오 시장의 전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랜싱은 타고난 천재 기술자였지만 타고난 사업가는 아니었습니다. 회사의 재정관리와 마케팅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는 심한 심리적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1949년 랜싱은 자신의 작업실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랜싱이 세상을 떠난 후 JBL은 오히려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기술과 이름은 남아 회사를 상징했고 1969년 하만 카돈에 인수되면서 전 세계를 아우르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 천재의 비극적인 운명은 역설적으로 그의 이름과 기술을 영원히 전 세계에 울려 퍼지게 만들었습니다.